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2023 오늘 개막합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 경영진은 핵심 비전과 경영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내일부터 삼성전자를 포함한 기업들의 지난해 4분기 실적이 발표됩니다. 상장사들의 어닝쇼크 공포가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고수익 실적주에 주목하란 조언이 나옵니다. 계묘년 새해를 맞아 금융당국 수장들의 신년사를 발표했습니다. 올 한 해 금융권의 화두, 이슈플러스에서 짚어드립니다. 전국 택배 노동조합이 인건비 인상 등 처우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설 명절이 다가오며 택배 대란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집니다. SEN 경제라이브 출발합니다. 우리 시간으로 오늘 밤 세계 최대 전자전시회 CES 2023이 개막합니다. 이 본격적인 행사 시작에 앞서 삼성전자와 LG전자의 최고 경영진들이 기조연설을 통해 각각의 미래 전략과 방향을 제시했는데요. 윤혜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가 CES 2023의 본격 개막을 앞두고 미래 핵심 경영 전략을 강조했습니다. 현지 시간 4일 삼성전자는 미국 라스베이거스 만델레이 베이 호텔에서 프레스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은 맞춤형 경험으로 열어가는 초연결 시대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Today, there are more than 14 billion connected devices in use. Our vision is clear: to bring calm to our connected world so that innovation gets back to its original purpose, helping people focus on what matters to them.
한 부회장은 또 앞으로 다가올 초연결 시대에서 삼성의 기술로 디지털 세상을 조화롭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기술이 주는 행복과 풍요로움을 극대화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날 초연결 시대를 구현하기 위한 SmartThings Station과 맞춤 경험을 위한 보안 기술 녹스매트릭스 보안 플랫폼을 선보이는 등 미래 성장 동력을 공개했습니다. LG전자는 고객을 핵심 경영 가치로 내세웠습니다. 조주완 LG전자 사장은 프레스 콘퍼런스 LG 월드 프리미어에서 모든 혁신의 시작과 끝은 고객이며 우리는 그 혁신을 통해 세상을 미소 짓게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OLED TV, 차량용 부품 솔루션 사업, 무드업 냉장고 등의 성과를 설명하며 LG전자는 답은 언제나 고객에게 있다는 믿음으로 혁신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LG전자는 AI, 6G 등 핵심 기술을 위한 투자를 늘리는 동시에 전기차 충전, 디지털 헬스, 웹 OS 기반의 콘텐츠 서비스 등 사업 포트폴리오 확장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
CES 2023에 참가한 정기선 HD현대 사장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바다를 활용해 기후, 에너지 위기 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한편 미래 해양 산업을 선점하겠다는 구상인데요. 성나균 기자입니다.
Their vision in by using Seaworks Ocean Transformation as a whole new approach to possibilities for exploring and enjoying our seas by our new vision for a truly global and truly intelligent analytics to lower costs for shipping companies.
정기선 HD현대 사장이 바다의 잠재력을 통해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CES 2023 개막을 하루 앞둔 지난 4일 정기선 HD현대 사장은 미국 라스베이거스 만달레이베이 호텔에서 프레스 컨퍼런스를 개최해 바다의 근본적 대전환을 소개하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근본적 대전환은 바다에 대해 새롭게 접근하겠다는 HD현대의 구상이 담겨 있습니다. 기존의 조선산업에 더해 다양한 해양산업까지 진출하는 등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정기선 사장은 ocean mobility, ocean wise, ocean life, ocean energy 등 근본적 대전환의 구체화 방안도 내놨습니다. 특히 ocean mobility는 친환경 선박, 자율운항 선박 등을 개발하는 것으로 미래형 선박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그룹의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HD현대는 또 친환경 선박 제조, 에너지 생산, 운송 플랫폼까지 이어지는 해양 value chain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바다를 친환경 에너지의 장으로 전환하는 데 앞장선다는 방침입니다.
And all of these exciting innovations come together under our vision for the ocean as a new space for sustainable energy. With a renewed commitment to our future builder vision, HD Hyundai will open wide that world of infinite possibility.
한편 HD현대 관계자는 이번 CES 2023을 통해 각 분야의 글로벌 선도 기업들과 협업할 수 있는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적극 모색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경제TV 성나균입니다.
지난해 수입차 판매량이 28만여 대를 차지하며 전년 대비 2.6%가 증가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와 BMW의 수입차 시장 선두 다툼에선 벤츠가 앞서며 7년 연속 수입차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장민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한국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린 수입차는 독일 메르세데스 벤츠였습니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에 따르면 벤츠는 지난해 8만 976대를 판매해 수입차 연간 브랜드별 판매 대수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벤츠는 7년 연속 수입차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BMW는 7만 8,545대로 2위에 머물렀습니다. 지난해 6월부터 9월까지 월 판매량에서 벤츠를 압도하며 양강 구도를 보였지만 수입차 시장 1위 탈환은 실패했습니다. 양사 간 점유율 차이는 단 0.86%포인트, 2,431대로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아우디와 폭스바겐은 각각 21,402대, 15,791대로 뒤를 이었습니다. 볼보는 꾸준히 인기몰이를 하며 14,431대로 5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편 지난해 수입차 연간 판매량은 28만 대를 넘어서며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서울경제TV 장민선입니다.
내일 삼성전자의 잠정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지난해 4분기 기업들의 어닝 시즌 포문이 열립니다. 글로벌 경기 부진으로 국내 상장사의 실적 어닝 쇼크 공포가 현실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혜영 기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오는 6일 4분기 잠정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증권가가 전망한 삼성전자의 4분기 영업이익은 6조 원대, 1년 전과 비교해 반토막난 수준입니다. SK하이닉스는 10년 만에 4분기 영업이익이 1조 원대 적자가 예상됩니다. 이처럼 국내 증시를 이끄는 반도체 투톱의 실적 악화에 상장사들의 4분기 실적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4분기 어닝쇼크 주의보가 발령된 겁니다. 상장사 253곳의 4분기 영업이익 전망치 합계는 36조 3,994억 원으로 뚝 떨어진 상태입니다. 한 달 전과 비교하면 5.7% 감소했고 지난해 4분기 전망치와 비교하면 20% 가까이 줄었습니다. 실적 전망치 눈높이가 꾸준히 낮아지면서 역성장 우려와 함께 증시의 추가 하락 압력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증권가에선 높은 수익성 지표를 보유하고 실적 추정치가 높아지는 실적주를 눈여겨봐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메리츠증권은 ROE 예상치가 10% 이상이고 올해 이익 전망치가 최근 1개월 새 뛴 종목으로 포스코케미칼과 코스모화학 등 화학업종과 현대일렉트릭, LS 등 기계업종을 꼽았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금융권 수장들이 잇따라 신년 메시지를 통해 올해 다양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메시지에서 올해 상황을 읽을 수 있는 이른바 키워드도 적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금융권 화두는 무엇인지 김미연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신년사들이 사실 모든 기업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금융권에서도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며칠 전에는 금융당국 수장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신년 메시지를 직접 전달하기도 했는데 어떤 내용들이 가장 중요하게 전달됐나요?
네, 우선 금융당국 수장들의 신년 메시지를 분석해보니 공통으로 등장했던 단어는 리스크 관리입니다. 올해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더 커질 거란 우려에서 나왔는데요. 이 중에서도 부동산 금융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는 주문이 많았습니다. 지난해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PF 대출 부실 우려가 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축은행 등 비은행 금융기관은 자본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데다 고위험 사업장에 대한 PF 대출 비중도 높아 위험합니다. 빚내서 집을 산 영끌족도 올해 주의해야 할 요인입니다. 고금리로 이자 비용은 높아졌는데 집값은 빠르게 하락하면서 상환 능력이 빠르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 금융권의 시각입니다. 문제는 기간입니다. 부동산 경기 위축이 더 오래가면 자산 매각을 통한 부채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고위험 가구가 크게 증가할 것이란 게 한국은행의 분석인데요. 이 때문에 금융당국도 올해 부동산발 금융 리스크 관리 감독을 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신년사에서 부동산 PF 리스크를 집중 점검하고 손실 흡수 능력을 확충하는 등 선제적 관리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본다면 올해 금융권 대출 정책과 금리 등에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근데 이제 올해는 경기 침체가 이제 본격화돼서 굉장히 힘들어질 거다 이런 우려가 높습니다. 금융사들도 당연히 이런 상황을 반영한 경영 방향 이 부분을 좀 내놓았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금융지주 회장들도 올해 경제 한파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그래서 내실 경영 메시지가 적지 않았습니다. 4대 지주 회장들 메시지에서는 체력 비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올해는 자산 건전성과 자본 비율 유동성 관리에 더욱 집중한다는 것이 공통된 메시지였습니다. 올해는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이른바 3고 현상으로 경기 침체가 본격화될 것이란 분석이 많은데요. 지난해보다 악화된 경영 여건에서 안정과 생존을 강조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조달 비용 상승 등으로 경영 부담이 커진 카드 업계에서 내실 경영 키워드가 가장 많이 등장했습니다. 김대환 삼성카드 사장은 내실 기반의 효율 경영 강화를 통해 악화하는 환경에서 대응력을 높이자고 말했고, 이창권 국민카드 대표는 몸집 경쟁이 아닌 수익성과 건전성 관점의 성장 전략을 견지하자고 말했습니다.
예, 이번엔 디지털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디지털이라고 하면 최근 몇 년 동안 금융권에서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어떤 화두라고 할 수 있는데 올해는 어떤 내용이 주로 강조가 됐습니까?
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디지털 전환과 금융 플랫폼 중요성을 강조한 내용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올해는 전환 속도를 더 빠르게 해야 한다고 강조한 메시지가 많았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비대면 금융거래 비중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하나금융경영연구소가 최근 내놓은 보고서를 보면 지난해 금융 소비자들은 금융거래를 할 때 지점 점포보다 은행 앱을 더 많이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금융권은 올해 금융앱의 금융 서비스는 물론 배달 서비스, 티켓 매매, 택배 예약 등 생활 서비스를 담아 종합 금융 플랫폼으로 키우겠다는 방향성도 속속 내놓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금융권에선 어느 해보다 외부와의 협업이 더 활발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석준 NH농협금융회장은 외부 생태계와의 협업을 지금보다 더 과감하게 추진하겠다고 말했으며 함영주 하나금융회장도 비은행 부문의 M&A를 포함해 모빌리티나 가상자산 등 비금융 부문에 대해 적극적으로 제휴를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2023년 금융권의 주요 화두 키워드에 대한 이야기들 짚어봤습니다. 김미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금융그룹이 차기 회장 후보를 뽑기 위해 오는 18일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날 가장 관심이 쏠리고 있는 손태승 회장의 거취에 대한 입장도 나오게 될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김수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리금융그룹이 손태승 회장의 후임을 뽑기 위한 절차에 돌입합니다. 우리금융 사외이사단은 어제 차기 회장 후보군을 추리는 첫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를 오는 18일 가동키로 했습니다. 신한금융과 하나금융지주 회장이 내정된 것과 비교하면 차기 회장 인선은 늦은 편입니다. 금융당국이 손 회장의 연임을 두고 불편한 기색을 드러낸 만큼 이사회도 이를 무시하기는 어려운 상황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손 회장은 오는 3월 25일 임기 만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대법원 판결로 DLF 중징계가 취소되면서 손 회장은 연임에 대한 사법 리스크를 해소했습니다. 하지만 라임 사태와 관련해 금융당국으로부터 또 다른 중징계를 받으며 연임 가도에 먹구름이 드리워진 상황입니다. 손 회장은 다시 금융당국에 맞서 장기적인 소송전에 돌입해야 하는데 전날 우리금융이사회는 본안 소송에 대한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 여전히 손 회장의 거취가 불분명한 상태에서 차기 회장 인사에 대한 논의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다만 손 회장이 금융수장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범금융 신년 인사회에 참석하지 않은 것에 대해 본인 거취를 스스로 결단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도 나옵니다. 한편 임추위는 통상 3월 말에 열리는 주주총회를 고려해 늦어도 2월 중에는 회장 후보에 대한 윤곽을 드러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임추위 가동 전후로 손 회장의 향후 행보에 대한 입장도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TV 김수빈입니다.
전국택배노동조합이 인건비 인상을 요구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CJ대한통운이 올해부터 택배비를 올린 만큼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도 함께 이뤄져야 한다는 건데요. 하지만 인건비 인상 요구가 파업으로 이어져 설 택배 대란이 재발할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진윤 기자입니다.
전국 택배노동조합이 CJ대한통운 신사옥에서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구호를 외칩니다. CJ대한통운이 올해 택배요금을 인상한 만큼 인건비 상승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CJ택배는 올해부터 온라인 쇼핑몰 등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택배비를 평균 122원 올렸습니다. 노조는 배송기사의 수수료 인상이 택배비 인상분에 못 미친다며 반발했습니다.
택배 인상, 요금 분배에서 택배 노동자들의 몫을 제외한 것은 공정하지 않으며 사회적 합의를 이용해 요금을 인상하면서도 택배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은 외면한 채.
CJ대한통운 측에서는 택배비 인상을 통해 기사님들에게도 돌아가는 부분이 있을 것이라며 원가가 오르고 자동화 시설에 대한 투자가 이뤄져야 되는 부분도 있어 택배비를 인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업 경쟁력 등을 고려하면 택배비 인상이 인건비 상승으로 바로 이어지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뭐 원가 인상이라든지 또는 뭐 경쟁사와의 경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 고려해서 사실은 택배비 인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게 그 즉시 뭐 인건비 상승으로 이어져야 된다라는 그 논리는 조금 단순한 논리라고.
설 대목을 앞둔 상황에서 인건비 상승 요구가 파업으로 이어지면 또다시 택배 대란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앞서 택배노조는 과로사 방지를 위한 사회적 합의를 이행하라며 파업과 함께 본사 점거 농성을 벌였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지역 택배 배송에 차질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인건비 인상을 두고 CJ대한통운과 노조 간 갈등의 불이 다시 켜지면서 설 명절 소비자 불편으로 이어지지 않을지 우려의 시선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서지은입니다.
지난 9년간 서울 지역 아파트에는 35층이라는 높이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서울시가 이 규제를 없앴습니다. 지역 여건을 고려해 스카이라인을 관리하겠다는 건데요. 앞으로 지어지는 아파트들 더욱 다양한 모습으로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나선형 아파트, 한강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스카이라운지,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 거듭날 용산 정비창까지 이제는 서울에서 이런 형태의 아파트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서울시가 서울 아파트에 적용했던 35층 높이 제한을 폐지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는 오늘 높이 규제 해제 등의 내용이 담긴 2040 서울 도시기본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35층 높이 규제는 2014년 박원순 전 서울시장 임기였을 당시 돌출 경관을 방지한다는 목적에서 도입됐습니다. 업계에선 높이 제한이 없어짐에 따라 앞으로 정비 사업을 추진할 아파트 단지에서 더 다양한 설계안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홍성용 건축사는 35층 높이 규제가 풀리면서 용산, 잠실, 여의도 등의 지역에서 훨씬 더 다양한 경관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DLENC는 2021년 주거용 트위스트 설계 기술을 개발했지만 아직 국내에서 지어진 사례는 없습니다. 형태 특성상 고층 아파트여야 하는데 서울에선 층수 제한 때문에 초고층 아파트가 들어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남 2구역에 들어서는 한남 서밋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우건설이 선보인 조감도는 서울시의 층수 규제 완화가 없으면 실행되기 어려운 사업 제안서였습니다. 서울시는 연면적이나 용적률 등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건물이 간격을 두고 배치될 거라며 조망권 확보를 위한 공간이 생기고 다채로운 경관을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건설업계 맏형격인 현대건설이 올해부터 본격적인 해외 공략에 나설 전망입니다. 지난해 말 열린 범정부 해외건설 수주지원단 출범식에서도 윤영준 현대건설 사장이 업계 대표로 나선 바 있는데요. 네옴시티 등 기대를 모으고 있는 제2의 중동붐을 견인하는 선봉 역할이 기대됩니다. 서청석 기자입니다.
지난해 도시정비 사업에서만 9조 3,395억 원을 수주하며 4년 연속 연간 누적 수주액 1위 자리를 지킨 현대건설이 탄탄한 주택사업과 더불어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올해는 국내 주택시장이 침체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국내 건설업계는 다시 해외 수주에 집중하는 경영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윤영준 현대건설 사장은 지난 2021년 대표이사 사장으로 선임돼 꾸준히 해외 수주 기반을 마련해왔습니다. 작년에 사우디아라비아 초대형 프로젝트인 네옴시티 관련 터널 공사를 컨소시엄으로 수주하면서 시동을 걸었습니다. 34년간 현대건설맨으로 주택사업 전문가라는 강점을 발휘하며 도시정비 수주액으로 리더십을 입증한 윤영준 사장은 지난 3일 신년사에서 글로벌 건설 리더를 2023년 경영방침으로 내걸며 해외 수주에 대한 의욕을 보였습니다. 실제 지난해 말 현대건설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단장을 맡은 범정부 해외건설 수주지원단에 참여했고, 수주지원단은 작년 300억 달러였던 해외 수주액을 2027년까지 500억 달러 이상으로 만들겠다는 목표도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결되어도 국제 유가는 70에서 80달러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400억 불 이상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숫자라고 볼 수 있고요.
윤영준 사장은 그간 도시정비 부분에 비해 해외 수주에서 상대적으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2019년 약 41억 6,100달러 해외 수주 실적을 올리며 업계 1위를 차지했던 현대건설은 이후 2위, 3위, 작년 4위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올해 임기 마지막 해를 맞이한 윤영준 사장이 이끄는 현대건설이 해외 시장 공략에 성공하며 다시 한번 중동의 봄을 이끌어 왕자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서청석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내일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에 비 또는 눈이 오겠습니다. 내일 오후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비가 내리겠고 밤에는 영동지방을 제외하고 비나 눈이 오겠는데요. 영상의 기온을 보이는 남부지방에는 토요일인 모레까지 5mm 내외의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에는 눈이 쌓이겠습니다. 영서와 강원 산간에는 3에서 8, 많은 곳은 10cm 이상, 경기 북동부와 충북 북부, 경북 북부, 제주 산간에는 1에서 5cm, 그 밖의 지역은 1cm 내외가 되겠습니다. 한편 내일 추위가 조금 풀리겠습니다. 서울의 내일 아침 기온 영하 4도를 보이겠고 한낮에도 4도까지 오르며 평년보다 2도 이상 온화하겠습니다. 토요일인 모레는 최저기온이 0도에 머무르며 크게 춥지 않은 쌀쌀한 아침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부터 하늘 흐려져 저녁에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과 대전 영하 4도, 춘천 영하 10도 보이겠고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4도, 대전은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저녁에 속초와 강릉은 흐리고 울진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영하 1도의 쌀쌀한 아침으로 시작해 한낮에는 강릉 8도, 울진 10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제주는 낮부터 그 밖의 지역은 저녁부터 흐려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에 광주 0도, 부산 2도로 시작해 한낮 최고 기온 광주와 부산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 하늘 흐린 가운데 서해에는 비나 눈이 내리겠고 남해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서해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전국에 내리는 비나 눈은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전국의 미세먼지가 매우 나쁘니까요. 호흡기 건강을 위해 마스크 착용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